시편 삼십구 편 찬양 인도자에게 맞춤 여두둔을 위해 노랫말 다윗에게 속한 것. 내가 말했습니다. 내 길을 삼가 입술로 죄 짓지 않아야지. 내 입에 재갈을 물려 두어야지. 악인이 내 앞에 있는 동안에는 나는 침묵을 지켰습니다. 좋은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내 아픔이 더해 갔습니다. 내 마음이 속에서 뜨거워졌고 내가 한숨 지을 때 불이 타올랐습니다. 내 혀로 말해야 했습니다. 내게 알려주십시오. 오 여호와여, 내 끝을, 내 한평생이 얼마나 될지를 알고 싶습니다. 내 삶이 얼마나 덧없는지를 보십시오. 주님이 내 한평생을 손 너비만큼 되게 하시니 내 생애가 주님 앞에서는 없는 것 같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입김처럼 서 있을 뿐입니다. 모습을 갖추고 이리저리 다니지만 그 소리는 입김 같을 뿐입니다. 쌓아들여도 알지 못합니다. 그것을 누가 거두어 갈지를. 이제 내가 무엇을 바라겠습니까? 주님, 내 희망은 주님께 있습니다. 내 모든 죄에서 나를 건져내 주십시오. 우둔한 사람의 비웃음거리로 나를 만들지 마십시오. 나는 침묵했습니다. 입을 열지 않겠습니다. 주님이 친히 그렇게 하신 것이니까요. 나를 그만 괴롭히십시오. 주님의 손으로 때리셔서 나는 끝장났습니다. 잘못 때문에 주님이 사람을 꾸짖어 벌하셔서 사람이 소중히 여기는 것을 옷 좀 나방처럼 못쓰게 만드셨습니다. 사람은 누구나 입김 같을 뿐입니다. 들어주십시오. 내 기도를. 오 여호와여, 도와달라는 내 외침에 귀 기울여 주십시오. 내 눈물에 침묵하지 마십시오. 나는 주님께 머무르는 나그네입니다. 내 모든 조상처럼 더부살이입니다. 내게서 눈길을 돌려 주십시오. 그러면 내 마음이 기쁘겠습니다. 내가 사라져 없어지기 전에요.